살짝 광기가 있었던 것 같아.
컬리지? 컬리지가 뭐야? 광고 동아리잖아.
나 지원할 때 이 학년이었잖아. 근데 이 학년이 뭘 해나 아무것도 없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속해 있는 팀은 안티, 부서는 기획홍보부인 삼십육 기 이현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팀은 옛, 부서는 편집부인 삼십육 기 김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속해 있는 팀은 옛, 부서는 웹미디어부인 삼십육 기 이장현입니다.
어, 먼저 다들 사대동 다들 들어봤었지.
완전 들어봤지?
나도 사대동을 이번 학기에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일단 네 개 동아리를 찾아봤는데 그중에서 독특하게 애드컬리지만 팀 제도가 있더라고. 근데 내가 단합에 미친 사람이거든.
맞지?
그래서 이제 이런 팀 활동을 하면 내가 좀 더 단합력이 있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겠다 싶어서 내가 우리 애드컬리지에서 짱을 먹겠다라는 마음으로 지원하게 됐어.
어떻게 짱 먹었어?
어떻게 됐을까? 짱 먹지 않았을까?
짱 먹었지. 먹었지. 완전 먹었지.
옛 회식에 맨날 나왔잖아.
얘 짱 먹었지. 그러면 나는, 나는 본질적으로 광고가 너무 좋았어. 광고를 보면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다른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되게 궁금하고 관심이 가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광고를 직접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애드컬리지에 들어오게 됐지.
그래서 실제로 광고 만들어 봤잖아. 그때 어땠어, 언니는?
와, 진짜 과정들이 너무 어렵구나. 그리고 너무 힘들구나. 정말 알게 됐는데 그만큼 보람차고 뿌듯하다.
응.
그리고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애드컬리지에 들어온 거 완전 이백 퍼센트 만족해. 그럼 정연이 너는?
나는 솔직히 처음에는 막 동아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히 없었거든. 근데 다들 뭘 하니까 나도 이제 어디를 들어가 볼까, 뭘 찾아볼까 싶어가지고 찾아보는 중에 애드컬리지 그 메인 영상? 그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치, 그치. 그래픽도 예뻤잖아.
응, 막 초- 노란색으로 진짜 예뻐가지고 다른 동영상 뭐 있지 찾아보다가 과제 설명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막 옛날 영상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여기 들어가면 뭐라도 얻어가겠는데 싶어가지고 지원했었어.
어떻게 많이 얻어갔어? 너무 좋지. 전체 과제에 나를 광고하는 거였잖아. 나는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게 뭔가 나의 단, 나의 장점을 엄청 극대화시켜서 말하는 것보다 뭔가 애드컬리지랑 나라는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발휘될까를 되게 집중해서 카피를 알아보고 좀 기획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기획할 때 내가 광고인으로서 여기서 어떻게 성장하겠다 혹은 어떤 사람으로 발전하겠다라는 거를 담아봤던 것 같고, 어, 매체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나는 숏폼 광고에 나를 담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넘기면 넘길 때마다 내가 나와서, 어, 애드컬리지 사람들도 나만 보고 다른 사람들도 나만 봐서 내가 여러 사람들한테 광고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나만 보라고? <laughs> 응.
그렇게 되면은 애드컬리지도 광고되는 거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살짝 광기가 있었던 것 같아.
역시 애드컬리지도 함께 생각하는 마음이 진짜 회장감이다.
당연하지.
<laughs>
그럼 수연이 너는?
나는 일단은 광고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제일 첫 번째로 생각했던 게 눈에 확실히 띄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
음,
왜냐면 이 세상에 광고들이 너무 많고 우리가 지나가면서 보는 광고들이 진짜 몇십, 몇백 개는 될 텐데 그러면 눈에 좀 띄어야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우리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해야 좀 마, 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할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나의 특성 중에 하나인 좀 열정 있는 모습을 좀 뜨거움으로 표현을 해서 어, 경고창 같은 게 좀 눈에 확 띄잖아.
음, 어,
그래서 뜨겁습니다 이런 문구를 활용해서 만들었고, 그런 광고를 인스타그램 스토리 광고로 해서 사람들이 이제 애드컬리지 인스타그램 많이 들어가 보잖아.
그치, 그치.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좀 볼 수 있게끔 하자고 기획했어.
오, 좋다. 진짜 눈에 확 띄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걸 딱 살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럼 마지막으로 정연이는?
나는 완전 언니들 거 둘 다 반반 섞여 있는 거였거든? 나 지원할 때 이 학년이었잖아. 근데 이 학년이 뭘 해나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가지고 어? 나를 애드컬리지에 어떻게 광고하지? 애드컬리지가 날 왜 사야 되지?
음,
약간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드컬리지한테 내 장점을 막 이렇게 자랑하다, 자랑하기보다 내가 애드컬리지랑 만났을 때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그래서 왜 애드컬리지가 날 약간 데려가야 되는지, 나한테 애드컬리지가 필요한지 약간 이렇게 광고를 했던 것 같아.
음,
그러고 수연 언니처럼 인스타 스토리 그 올려가지고 광고하는 걸로 했거든. 왜냐면 인스타 엄청 많이 하잖아. 그래가지고 어, 누구라도 한 명 보겠지, 엄청 많이 보겠지 인스타에 올리면, 이런 생각으로 거기다 광고하겠다고 했었던 것 같아.
좋다. 진짜 다들 잘했다.
그러니까 다 붙었겠죠?
다들 뽑혔지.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근데 그 기획의도 쓰는 거 난 진짜 어렵거든.
만났지.
에이포 한 장 안에 내가 다 하고 싶은 말 다 써야 되잖아.
맞지, 맞지.
언니들은 어떻게 했어?
일단 한 페이지 안에 모든 내용을 다 담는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
음,
그래서 나는 이걸 봤으면 좋겠는 사람, 어디에, 어느 매체에다 전달할지, 또 사람들이 어떤 행동에서 어떤 행동으로 변했으면 좋겠는지, 어떤 인식에서 어떤 인식으로 변했으면 좋겠는지를 한 줄씩 간단하게 적고, 옆에 나는 편집부를 지원했으니까 실제 내가 어떻게 광고하겠다라는 걸 내 얼굴을 넣어서
음.
어머.
시안을 제안, 제안을 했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엄청 전문적으로 만들었다. 난 진짜 반대거든. 나는 기획서 뭔지 잘 모르겠고, 난 진짜 광고가 잘 뭔지 모르겠고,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잘 모르겠었어. 난 어려웠거든.
응.
그래서 그냥 에이포에다가 냅다 레퍼런스 넣고, 그 또 밑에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적고, 기획도 적고, 뭐 그러면서 밑에 난 잘 부탁드립니다도 적었어. <laughs> 난 이렇게 야무지게 맥락이나 개요가 엄청 크게 있진 않더라도 그냥 다 넣어보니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이 다 잘 담겼던 것 같아.
야무지다.
그래서 나는 삼십칠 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오실 때에도 어려워하실 필요 없이 광고할 때 기획서 쓸 때 어렵더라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충분히 풀어내면 모두가 광고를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다 잘 전달될 거라고 생각해.
우선 우리 기용 과제는 내가 사랑하는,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아니면 서비스와 애드컬리지가 함께 할 수 있는 광고 캠페인 기획서를 만드는 게 과제였는데, 내가 앞에 말했듯이 난 기획서를 잘 몰랐잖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응.
그래서 그냥 우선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더 먼저 분석해봤던 것 같아. 그리고 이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이 대학생 연합 동아리인 애드컬리지와 어떻게 연결지을 수 있을지를 고민했던 것 같은데, 대학생들의 시점에서 이 브랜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연결지으면 좋을까? 되게 많이 고민했더니 되게 만족스러운 기획서가 나온 것 같아. 근데 주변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기획홍보부 친구들도 다 기획서를 잘 쓸 줄 몰랐던 친구들도 많더라고. 근데 좀 더 과제를 완벽하게 완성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 그런 친구들은 제아페나 디씨에이 같은 광고 대행사에서 진행하는 공모전 수상작들을 참고한 친구들도 진짜 많았더라고. 그래서 삼십칠 기 여러분들도 이 꿀팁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우리 편집부 같은 경우는 나를 소개하는 명함을 만드는 게 과제였거든. 두 가지 유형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나는 현재의 나를 소개하는 명함을 만드는 걸로 선택해서 했어.
음.
그래서 나를 소개한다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앞에 나온 전체 과제랑 조금 겹치는 면이 있잖아. 그거랑 톤을 조금 유지하려고 따뜻한 색감을 활용하고자 했고, 그리고 나를 소개하고자 하는 키워드를 손이랑 좀 연결지어서 했었거든. 그래서 그냥 명함으로 만들면 좀 재미없겠다 싶어서 직접 명함을 접어서 박수치게 하는 좀 독특한 명함을 만들자라고 해서 그렇게 명함을 제안 드렸고, 나의 열정이라는 면을 보여주고 싶어서 실제 면접 때 명함을 뽑아서 보여드렸어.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너무 잘했다.
진짜 잘했다.
근데 사실 나는 어느 정도 툴을 다룰 수 있어서 툴을 다뤄, 다뤄서 디자인을 했지만, 사실 우리 편집부 같은 경우에 처음에 들어올 때 툴을 아예 못 다뤘던 친구들이 되게 많았거든. 그 친구들도 보면 그냥 아이패드나 손그림으로 그려서 했는데도 좀 신박하게 좀 기획을 했더니 뽑혔다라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 사실은 툴 다루는 능력 같은 경우는 우리 편집부에서 오면 다 만들어주거든.
음.
우리 편집부가 좀 짱짱하시니까.
맞지, 맞지.
그래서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좀 디자인해서 그걸 실제로 내가 눈으로 보고 싶다라는 욕심만 있다면 좀 참신하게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만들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
음.
웹미디어 과제는 내가 삼십육 기가 된다면 어떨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 거였거든. 근데 나는 영어 교육과라서 카메라도 한 번도 안 다뤄봤고 영상 편집도 해본 적이 없고 시나리오 같은 것도 한 번도 안 짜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안 와서 그냥 일단 촬영도 핸드폰으로 하고 동영상도 그 무료 다운로드 받으면 막 워터마크 있는 거 있잖아.
음.
그거 가지고 편집해가지고 냈는데 그래도 이제 툴이랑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내가 전달하고 싶었던 것들을 잘 표현했더니 그걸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애드컬리지 들어오면 일단 배우니까, 칼리지니까 다 가르쳐주니까 그거랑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표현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우리 다 공통적으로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잘 못하더라도 어렵더라도 다 애드컬리지 오면 다 배울 수 있고 같이 발전해 나갈 수 있으니까 걱정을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아무래도 경쟁 피티가 애드컬리지 꽃이 아닌가 싶은데
완전 인정.
맞지.
그 경쟁 피티가 우리가 이제 기업한테서 받은 과제를 가지고 기획서도 직접 작성하고 가서 직접 발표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난 처음에 들어올 때 기획서가 뭔지도 몰랐는데 그거 하면서 기획서 어떻게 쓰는지 감도 잡고 그다음에 디자인 같은 경우도 할 줄 몰랐는데 디자인도 어떻게 하면 예쁘구나, 어떻게 하면 전달 잘 되는구나 이런 것도 감 되게 많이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어떻게 트렌드를 반영해서 기획서를 작성하고 어떻게 해야 잘 설득할 수 있는지 내 의견을 어떻게 해야 그 사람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는지를 되게 많이 배워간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우리 같은 팀이었잖아. 우리 본선 갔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직접 기업 본사에 가서 기업 내부 분들 앞에서 직접 발표하고 또 평가도 받고 피드백 받을 수 있었잖아. 그래서 우리는 진짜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경쟁 피티를 통해서 진짜 다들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
맞아. 기업한테 가서 직접 발표하고 이러는 거 솔직히 학교에서는 많이 못 하잖아.
어렵지.
컬리지? 컬리지가 뭐야? 광고 동아리잖아. 그래서 나는 아무래도 광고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광고제는 직접 우리가 광고를 만들어 보고 심지어 성수에서 전시까지 했던 활동인데 솔직히 내가 만든 광고를 전시를 할 수 있다니, 심지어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보러 와서 뭐 평가도 해주고 이런 자리가 있다니 이게 솔직히 너무 영광스럽고 좀 자랑스러웠고 뭔가 내가 직접 광고를 만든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좋았어. 그리고 이렇게 광고제를 하면서 그냥 광고를 기획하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작업물을 만들고 그걸 제작까지 하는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어서 뭔가 좀 내가 알고 있던 광고의 영역이 더 넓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사람들도 막 많이 부르고, 주변 친구들도 부르고, 막
맞아, 맞아.
음.
가족들도 불러서 내가 직접 만든 광고들 보여주고 체험하게 해줬잖아.
음, 음, 맞아.
그럴 때 진짜 많이 뿌듯하더라.
사실 우리 부모님은 내가 광고 홍보학과라고 해도 뭘 하는지 사실 잘 모르셨는데 이제 광고 한 거 딱 보시면서 아, 좀 멋있는 거 하는구나 이래서 어깨가 올라갔던 것 같아.
그치. 음, 완전 올라가겠다. 나는 기억에 남았던 게 티에프거든. 티에프가 우리 애드컬리지 내에서 희망자들끼리 모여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잖아. 이거 안에서 광고를 실제로 기획하고 집행하고 되게 여러 가지 해볼 수 있어서 도와, 좋았던 것 같아.
맞아. 부서 상관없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게 특히 좋았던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나는 티에프 하면은 여러 가지 해봤지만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에스케이티에서 진행했던 서포터즈였는데 이게 맨 처음에는 에스케이티 측에서 우리한테 미션을 주시고 이거에 대해서 기획서를 쓰고 이런 것들을 했었잖아. 그것도 하나의 티에프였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사대동이 함께 할 수 있는 서포터즈가 됐던 거였는데 이 서포터즈가 다른 곳에는 지원 공고가 전혀 올라가지 않고 우리 사대동한테 먼저 기회가 생겼던 거였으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이 에스케이티 서포터즈를 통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광고를 기획하는 것도 좋았는데 이게 광고 대행사와 함께 실제로 집행하는 과정까지 겪었었거든. 그리고 또 현직자분들에게 피드백도 다 받을 수 있었고 진짜 진짜 좋았던 건 에스케이티 엄청 회사 크잖아. 거기 구내식당이 정말 장난 아니게 예쁘고 맛있거든.
맞아.
근데 거기에 계신 애드컬리지 현직자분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자리, 그거까지도 너무 완벽했던 것 같아.
티에프가 사실 또 좋은 게 티에프를 하고 나면 거기서 사실 물품도 같이 서비스나 이런 걸 제공을 해주시잖아.
맞아, 맞아.
나도 산돌구름에서 티에프를 했었는데 거기서 폰트를 무료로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폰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게 특히 좋았던 것 같아. 대학생 또 중요하잖아, 폰트가.
맞아, 맞아.
그래서 애드컬리지 하나만 해도 따로 막 대외활동, 서포터즈 이런 거 찾아볼 필요 없이 그냥 그 안에서 다 막 경력 같은 것도 쌓아갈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포트폴리오 양이 정말 이만해지잖아.
음, 그니까.
너무 좋아. 네, 삼십칠 기 여러분, 저는 이십 대를 돌아봤을 때 정말 애드컬리지가 크고 행복한 기억으로 자리 잡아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기분을, 이 느낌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기획홍보부가 뭐 경쟁률도 높다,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텐데, 저도 정말 아무것도 몰랐지만 들어와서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배워가면서 기획서도 써보고 여러 가지 광고들도 분석해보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길로 점점 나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단 한치의 고민도 하지 마시고 애드컬리지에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컬리지의 얼굴인 편집부로 오세요. 툴을 못 다루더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도 일 년간 편집부에서 많이 배웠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애드컬리지에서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씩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예비 삼십칠 기 여러분들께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들 애드컬리지 영상 보셨죠? 그거 다 웹미디어부가 만든 거거든요. 어, 이렇게 애드컬리지 들어오면 기업한테 다양한 스폰 받아서 영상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애드컬리지 웹미디어부에 지원 많이 해주세요.
삼십칠 기 여러분, 애드컬리지로
애드컬리지로.
애드컬리지로 오세요.
오세요!